안녕하세요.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의 비타민티비 시작합니다. 네, 제가 오늘 나와 있는 곳은요, 세종시 반곡동 수루배 마을이라고 불리는 곳입니다. 지금 제 뒤로 수루배 마을 이 단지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요. 그 수루배 마을 안쪽으로 이 괴화산이 이렇게 둘러싸고 있는 곳에 택지가 조성되어 있죠. 여기 지금 단독주택지에 많은 주택들이 지금 들어와 있고 또 계속 지어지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좀 좋은 주택들이 건축되고 있어서 여기 와서 보면 아, 예상했던 것보다 훨씬 좋은데 이런 생각이 많이 들어요. 지금 또 한 주택 공사하고 있는 소리도 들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렇게 단독주택만 들어올 수 있는 필지들이 디원, 디투 필지들이 있고 그 앞으로 근린생활 용지가 있죠. 제가 예전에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는 것 같은데요. 일 층에 상가가 들어갈 수 있는 상가주택이 세종시에서 유일하게 요 수루배 마을 반곡동에 있습니다. 여기는 어, 입찰로 토지가 매매가 이제 됐었기 때문에 그 입찰했던 금액들이 뭐 찾아보면 이렇게 좀 보이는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런데 어, 그때 낙찰을 받아두신 분들이 지금 뭐 여러 가지 사정으로 아직 잔금 전이고요. 어, 중도금까지 해서 한 절반 정도 금액이 들어간 상태인 것 같은데 매도를 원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그 중도금 정도까지 현금으로 납부를 해주시면 어, 잔금 일자는 아직 조금 시간이 있기 때문에 어, 요렇게 뭐 올해 말 뭐 요렇게까지 어, 기다렸다가 잔금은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그 한 절반 정도 현금으로 매수를 해두셨다가 잔금 때는 대출을 일으키시면 음, 올해 말 뭐 내년 요렇게 되면 대출 이율이 좀 내려가지 않을까, 이런 우리가 희망을 좀 <laughs> 가져보기도 하잖아요. 뭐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이 상가주택지 일 층에 상가 하나 들어갈 수 있고 이 층, 삼 층 한 세대 주택으로 쓰실 수 있는 그런 기준인데요. 아, 여기서 좀 자세히 보셔야 할 부분이 여기는 지금 합벽 건축이 가능합니다. 가능한 게 아니라 반드시 합벽 건축을 하셔야 되는 그런 부지입니다. 부지가 한 오십 평대, 육십 평대 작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지을 수 있는 그, 어, 건축물의 모양이 아무래도 작다 보면 제대로 나오기가 힘들겠죠. 그리고 일 층 상가라 하더라도 그 상가의 면적이 또 너무 작을 테고, 그런 것들 때문에 아마 합벽으로 건축을 하게 되면 앞에 내 마당도 좀 넓게 쓸 수도 있고, 어, 원래 우리가 옆에 건물, 옆에 필지하고 일 미터 정도 들어와서 지어야 되기 때문에 사실 그 공간이 죽은 공간이 되기 쉽습니다. 근데 그 두 개의 건축물을 같이 지어서 밀어서 같이 붙여버리면 그 일 미터를 내 앞쪽 마당으로 훨씬 넓게 쓰실 수가 있는 상황이에요. 게다가 세종시 다른 곳에서 볼 수 없는 아주, 어, 독특한 건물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좀 추천드리는 건 가능하면 그 맞벽 건축을 해야 되는 필지 두 분이 같이 가셔서 한 설계사무소에서 설계를 받으시면 훨씬 더 좋은 건물이 나올 것 같아요. 아무래도 한쪽에서 먼저 지어놓고 다른 또 설계하시는 분이 나머지를 하고 하면 그 중간 부분, 어, 시공할 때도 같이 이루어지지 않고 또 건축할 때도 또 컨셉이 다를 수도 있고 이러다 보면 뭔가 좀 엇박자가 나거나 또 뭐 누수라던가 이런 문제가 생길 가능성도 높거든요. 그렇다고 보면 그, 어, 맞벽 건축하는 건물은 함께 지어졌을 때 가장 좋은 효과가 날 것 같습니다. 자, 그런 상가 들어갈 수 있고 맞벽 건축해야 되는 요 필지 제가 지구단위 계획 보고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릴 테니까요. 저한테 여기 지금 맞벽으로 같이 두 필지 같이 지을 수 있는 매물도 나와 있는 게 있고 또 하나씩 나와 있는 매물도 있습니다. 금액대는 그 입찰에서 받았던 그 금액대 거의 지금 그 금액으로 좀 매도를 하시려고 하는 거거든요. 어, 한 사억 후반대도 있고 오억대, 육억 초반대 요 사이에서 여기 한 육십 평 전후되는 요 필지들이 지금 낙찰이 됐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하면 여러분들이 그 두 개 필지 같이, 어, 하실 분, 이 손잡고 오셔서 하나씩 매수하시고 같이 건축하시고 이랬을 때 가장 예쁜 건물이 나올 것 같아요. 자, 관심 있으신 분은요, 이쪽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구단위 계획 결정 도면 한번 보겠습니다. 이쪽이 수루배마을 이 단지 아파트예요. 노란색이. 그 안쪽으로 이렇게 주택지가 있죠. 음, 요 바깥쪽으로 요렇게 돌아서 가는 구역이 디 원 구역입니다. 여기 지금 꽤 건물들이 지어져 있기도 해요. 단독주택들이 지어져 있고 지금 이 디 원 구역은, 어, 건폐율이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팔십 퍼센트 이 층까지 지을 수 있는 그런, 어, 위치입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솔빛숲 유치원이 있죠. 옆으로 이렇게 육 단지로 넘어가는 길도 있었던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제가 오늘 소개드리는 상가주택지는 이쪽입니다. 여기는 N블럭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삼 층까지 지을 수 있죠. 일 층에 상가 넣고 이, 삼 층을 주택으로 짓게 되어 있고요. 건폐율 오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삼십 퍼센트로 되어 있습니다. 이 옆에 있는 곳은 단독주택지인데 좀 소형 단독주택지예요. 한 토지가 오십 평 정도 요렇게 되는, 전후로 되는 것 같던데요. 이 주택지는 디 쓰리 구역입니다. 그리고 이 디 쓰리 구역의 건폐율은 오십 퍼센트, 토지가 작다 보니까 조금 더 넓게 이제, 어, 건물을 지을 수 있게 오십 퍼센트를 해당해 줬고요. 그리고 용적률이 팔십 퍼센트, 용적률은 똑같죠. 일반 주택지하고.
이 옆에 필지들은 토지가 좀 크기 때문에 건물들도 약간 큼직큼직하게 좀 지어져 있는 편이고요. 요쪽 구역은 토지가 작다 보니까 이제 가득가득 채워서, 어, 몇 개의 주택이 지어진 것을 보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이쪽을 지금 자세히 보시면 맞벽 건축을 해야 되는 구역들은 서로 빨간 선으로 이렇게 중간중간에 표시가 되어 있죠. 요, 요쪽 구역과 이쪽 구역은 필지가 세 개씩인데요. 이 세 개를 모두 다 같이 붙여서 지어야 되는 것 같아요. 여기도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짝이 지어져 있고 혼자 남아있는 필지가 두 개 필지, 어, 팔 번하고 십삼 번 필지 같은 경우에는 짝이 없어요. 그래서 얘는 단독 필지로 건축하실 수 있고 나머지 필지들은 두 개씩 또는 세 개씩 짝을 지어서 건물을 지으셔야 하는 상황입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예시로 그림을 그려놨죠. 이렇게 둘, 둘. 네, 이렇게 둘씩 붙여서 짓게 되면 장점은 어, 옆 필지와의 경계선에서 일 미터인가 이렇게 다 띄우게 되어 있어요. 그러다 보니 마당을 넓게 쓸 수가 없는 그런 단점이 있죠. 근데 이렇게 이제 서로 붙여버리면 양쪽 끝으로 좀 더 넓은 정원 공간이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쪽에도 두 개, 두 개, 여기는 이렇게 세 개, 세 개, 이런 식으로 같이 붙여서 지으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네, 이렇게 대지 경계선에서 벽을 하나로 붙여서 이렇게 지을 수 있다. 어, 맞벽 건축 또는 합벽 건축이라고 말하는 그런 건축 모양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 N 구역, 근린생활시설 용지라고 부르게 되고요. 저층부 일 층에는 어, 들어올 수 있는 용도가 일종 근린생활시설 중에 안마원이나 부동산 중개사무소, 결혼상담소 등 소개업소는 안 된다. 그 외에 일종 근린생활시설 들어올 수 있고요. 또는 제이종 근린생활시설 중에서 들어올 수 있는 곳은 사진관, 표구점, 학원, 교습소, 일반 업무시설은 들어올 수 있는데 부동산 중개사무소, 결혼상담소 등 소개업소는 제외한다. 그래서 일 층에 들어올 수 있는, 그래서 휴게 음식점 들어올 수 있으니까 카페 같은 것들도 들어올 수 있고요. 어, 아니면 판매점 같은 것들도 들어올 수 있고, 어, 공방 같은 거 아무래도 들어와주면 예쁘게 마을이 형성될 것 같습니다. 이 층 이상에 해당하는 상층부는요, 단독주택 들어올 수 있는데요. 다중이나 다가구는 안 된다고 되어 있죠. 그래서 한 가구만 들어올 수 있습니다. 건폐율 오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 백삼십 퍼센트 이하, 최고 높이 삼 층 지정으로 십삼 미터 이하로 지어야 합니다. 총 스물여섯 세대가 들어올 수 있는 요 근린 생활시설 용지가 되겠습니다.
네, 택지를 위에서 한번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모양이 아까 잘 이제 보이죠? 왼쪽 편 중간으로 상가주택지, 그리고, 어, 약간 길쭉하게, 어, 소형 주택지, 그리고 외곽을 뺑 둘러 싸고 있는 것이 그냥 일반 주택지가 되겠습니다. 음, 지금 아직 상가주택은 하나도 지어진 것이 없고요. 주변에 그 나무만 조금 보이네요. 반대쪽 방향에서 보고 있습니다. 오른쪽에 이 단지 보이고 있죠. 괴화산이 정면으로 보이고 있고, 어, 그 앞쪽으로 저기 금강, 어, 보이고 있네요. 바로 밑에 여기 솔빛숲 유치원도 보이고 있고 초등학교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요 주변이고요. 네, 단독주택들이 이제 디 원 블록이 꽤, 어, 여러 채 지어졌고 지금 또 한 두 세대 정도가 주택을 짓고 있습니다. 이 단독주택들은요, 정남 일 조를 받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근린생활시설 부분 엔 원 블록은 정북 일 조 뭐 해당된다고는 하네요. 근데 이제 맞벽 건축을 하게 되니까 그렇게 뭐 일 조가 크게 작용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괴화산이고 저쪽으로 이제 집현동 쪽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주변이 되겠네요. 네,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이번에는 제가 아래로 내려가서 직접 걸어다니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한번 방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생각보다 느낌이 좀 좋은 위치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에 지어진 주택들이 그래도 좀 잘 지으신 것 같아요. 오늘도 제가 여기 촬영하는 도중에 여기 이웃, 어, 주민 한 분 만나서 한참 얘기 나눴었는데요. 워낙 이제 좋으신 분들이 이 지역에 또 주택 짓고 지금 살고 계신 것 같아요. 이쪽에 이제 국회가 들어오고 그러고 나면 이 사생활권 쪽 훨씬 좋아질 거라고 믿고 계시네요. 네, 앞쪽으로 이 아파트들 중간에 상가가 있습니다. 그래서 상가 이용하기에도 아파트 한 블록 정도만 걸어 나오면 되니까 그렇게, 어, 멀지 않은 그런 위치에서 상가 이용, 그리고 뭐 초등학교, 유치원 바로 옆에 있고요. 중학교나 뭐 고등학교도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그래서 걱정하지 않으시고 거주하셔도 될 만한 그런 지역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제가 이번엔 내려가서 주변 한 번 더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쪽부터 이렇게 아파트 쪽으로가 상가주택이 들어가는 곳이에요. 지금 요 마지막 필지는 맞벽 건축하지 않아도 되는 단독 필지입니다.
어, 지금 상하수도나 뭐 이런 것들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아마 필지 표시가 날 거예요. 똑같은 게 이렇게 되어 있는 이 첫 번째 필지는 단독 필지라고 했죠. 그리고 이제 요 필지, 요 두 번째 필지와 세 번째 필지는 둘, 두 필지를 같이 맞벽 건축하셔야 되는 필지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요것과 저 마지막 거 같이 하고 싶다 해서 되는 건 아니고요. 지구단위 계획에서 요 필지와 요 다음 필지가 맞벽 건축하도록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둘 같이 어, 오셔서 이제 어, 건축을 하시면 훨씬 더 좋다, 요렇게 지금 말씀을 드린 상황이에요. 마찬가지로 이 옆으로 있는 두 개 필지, 하나, 하나, 두 개 요 끝으로 코너로 있는 필지, 요 두 개도 맞벽 건축이 가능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요 아래쪽에 있는 이쪽도 어, 요 끝에서부터 어, 요 끝에 필지랑 그 옆에 거 같이 맞벽 건축 가능하고요. 여기 중간에 하나 단독 필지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하나만 해야 되는 단독 필지가 있어요. 자, 그렇게 두 개씩 두 개씩 정해진 대로 그 정해진 필지는 어, 지구단위 계획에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어느 필지가 서로 맞벽 건축을 해야 되는지 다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가 이렇게 상가가 많으면 사람들이 왔을 때 주차가 불편할 수 있죠. 여기 필지들은 기본적으로 어, 작기 때문에 뭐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을 더 이상 만들 수도 없고 뭐 지하를 팔 수도 없고 그렇겠죠. 지금 이쪽이 주차장 필지입니다. 이쪽 끝하고 저 반대쪽 끝하고 주차장 필지가 있어서 아마 주차를 하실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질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또 하나 좀 유의하셔야 되는 부분은 세 개 필지를 맞벽 건축해야 되는 그런 또 필지가 있습니다. 그쪽은 앞쪽인데요. 바로 아파트 맞은편 쪽에 있는, 일단 기본적으로 이쪽, 네, 여기 앞에 있는 필지는 하나, 둘, 셋, 세 개를 같이 붙여서 건축을 하도록 지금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그 요 필지 소유주분 세 분이 함께 손잡고 오셔서 어, 설계를 하실 때 가장 멋지고 어, 또 독특하고 세련되고 뭐 요런 것들 만들어 볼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가능하면 좀 좋은 건축 설계 사무소 찾아가시기를 권합니다. 싸게 지으시려고 하다 보면 미운 건축물이 나와요. 이런 지금 좋은 땅에 또 세종시에 없는 요런 그 상가주택에 그 제 소망은 그냥 좀, 좀 좋은 건물이 들어왔으면 좋겠거든요. 어, 어떤 뭐 물건도 마찬가지지만 아, 싸고 좋은 걸 찾기는 힘듭니다, 여러분. <laughs> 어, 좋은 건물을 짓고 싶으시면 조금, 아, 내가 돈을 다른 데보다 좀 싸야 될 수 있다는 거를 생각하시고 좀, 어, 어떤 마인드를 가지고 하시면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 들어요. 네, 저쪽 끝에 마지막 저기 강아지 보이는 아마 저쪽 라인도 세 개의 맞벽 건축 해야 되는 세 건물을 같이 지어야 되는 그 라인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중간에는 두 개씩, 네, 지금 요 필지 하고 요 다음 필지 둘 같이 해서 어, 맞벽 건축 이렇게 두 개씩 두 개씩 쌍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돼요. 네, 요렇게 해서 지금 여기 필지들 아직까지 지금 잔금 거의 안 하셨을 거예요. 어, 요즘 미리 잔금하기 겁나시죠? 건축비도 많이 상승됐고 금리도 높고 그래서 아마 기다리실 텐데, 그러다 보니 매물로도 꽤 많이 나와 있습니다. 음, 입찰 때 그때 못 들어가셨다, 몰랐다 하셨던 분들 지금 매수하시면 거의 뭐 입찰가 약간 뭐, 어, 내고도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어, 미리 생각해 두셨던 분들은 요거 지금 매수해 두셨다가 한 내년쯤 건축 들어가서 예쁘게 한번, 음, 만들어 주시면 제가 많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네, 저 밑으로 초등학교 있고요. 그리고 저 안쪽으로 유치원, 어, 있고요. 저기 산을 넘어가서, 어, 육 단지, 수루배 육 단지로 가고 집현동 넘어가는, 어, 그 라인입니다. 네, 오늘 새소리도 좋고 아주 한적하고 예쁜 이런 동네에 와서 소개를 드리고 있네요. 네, 이 지금 주변에 들어오고 있는 단독주택들도 상당히 멋지게 예쁘게 잘 들어오고 있고, 요 상가주택지에 그런 특이한 맞벽 건물들 들어와 준다고 하면, 어, 이 지금 수루배 마을 안에 요 괴화산 옆에 상당히 좀 이색적이고 이국적이고 또, 어, 좀 기분이 좋은 그런 건물들이 들어와 줄 것 같거든요. 아주 기대가 됩니다. 네, 여기까지 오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미스터홈 세종센터 부동산 호스트 박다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